어? 하, 요즘은 제가 자꾸 일찍 오죠? 이제 오셨어요? 이미 전 또 살짝 둘러보면서 아, 여기구나 느꼈어요. 오늘 둘러보면서 발견한 이곳 어디냐? 학교 이름이 지명이 되어버린 바로 그곳, 홍익대학교입니다. 이렇게 또 숲이 우거진 거는 모르는 분도 많지 않을까? 어, 설마. 어, 미리야.
미리입니다. 디자인 엔지니어링 수업이 곧 시작됩니다. 강의실로 이동해주세요.
아, 또 숲, 홍대 가갖고 좀 많이 돌아다니려 그랬는데 시작부터 수업을 또 귀신같이 알고 수업 갈게요. 아, 저 미, 미대 수업. 안녕하세요. 저 지금 이거 뭔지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디자인 엔지니어링이라고 해서 공대 학생들과 산- 디자인 학생들이 함께 하는 거거든요.
아, 그럼 지금 여기 과가 두 개 섞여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여기서 저, 저도 기계공학과 하고 있고 이분은
산업 디자인.
네, 사조의 달 탐사 로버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뭐냐, 로버의 밑면은 좀 평평하게 만들었는데
올렸을 때 이 빈 공간을 메꾸기 위해서 조금 더 이쪽 방향으로 늘어놓은 상태입니다.
뭐 로봇 뭐 만든다고? 저거
이제 달에 보낼 무인 로버 있잖아요. 탐사선. 그거를 설계를 하고 있어요. 그런 걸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를 학생들이랑 가서 연구하면서.
이제 이 팀의 장점이 뭐냐면 이 태양광 패널 올릴 때 한 번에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하면 되게 잘 올라가요. 그리고 되게 안정적이에요, 구조가. 그래서 이런 비례 같은 걸 좀 참고해 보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좀 뭐 이 팀에 코멘트 해줄 거 있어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어, 그지? 정확히 어떤 수업인지 설명 다시 부탁드려도 돼요?
수업명은요, 모빌리티 형상과 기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모빌리티에 대한 어떤 외형과 기능이 어떤 관계를 이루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스튜디오 방식으로 수업하는 것이거든요. 현대차가 이제 이천삼십 년에 달 탐사 로버라는 모빌리티를 이제 발사할 예정인데요. 그 로버를 이제 학교에서 이제 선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행한 어떤 프로젝트의 일부 아이디어는 아마 반영이 돼가지고 나중에 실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금 또 선배한테 여쭤봤는데 한 주에 두 과가 이렇게 섞여서 만들어지잖아요.
예.
두 과를 동시에 가르치시는 입장에서 어떤 과 출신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살짝 성향 혹은 특징이 좀 다르네?
예.
이런 게 보이시기도 하나요?
디자인과 학생들은 뭔가 상상의 나래를 펴서 새로운 걸 잘 만들 수 있는데 반해 구조적으로 제품이 되게 정리하는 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음. 예, 예,
반면에 기계공학 학생들도 다소 이제 논리적이고 과학적인 영역에 이제 강하다 보니 창의적인 앞서 나가는 아이디어를 현실적으로 좀 구현해 줄 수 있는, 서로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융합을 하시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융합을 통해서 세상에 없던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성뿐만이 아니라 말씀도 진짜 너무 잘하시네.
저희 학생들 팀 프로젝트 진행하는데 가서 아이디어도 좀 주시고 브레인스토밍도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달 보낼 수 있는 아이디어 하나, 하나는 내놓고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와. 와. 홍대가 일단 미대가 유명하잖아요. 그냥 길가에 딱 이것이 미대다. 와, 눈, 코, 입이 다 입술이야. 뭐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죠, 지금 보니까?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이건 또 다른 느낌인데? 걷다 보니까 은근히 밖에 예술 작품 같은 것들이 많이 있네. 어? 오, 오! 드디어 약간 미대, 미대적인 모먼트. 나, 선배님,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뭐 일단 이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거 야외 조각전이 있어가지고 내일 오픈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설치
아니, 어쩐지 요렇게 계속 금방 다니는데 갑자기 막 사람 얼굴 막 이만한 거 있고 막 뭐 모형들 있고 예술 작품 같은 게 뜬금없이 있을 때가 있어요.
다 참여자들의 작품이고 내일까지가 설치 완료 기간인데 다들 이제 막바지 작업하고 있어서 지나가면서도 설치하는 것도 볼 수 있고 다 그런 거지.
네. 네.
혹시 광화문 당연히 가봤지?
아, 그럼요. 여러 번 갔죠.
거기에 세종대왕상 그거 만드신 선배님이 야외 조각전을 직접 창설하신 분이라서 지금 오십 회째를 맞아서 내일 방문할 예정이에요.
네.
그러면은 지금 여기 들어오면서 여기 백 퍼센트인데 무조건 보실 거 아니에요?
음, 그치, 그치.
잠깐, 그럼 선배님이 이거 혼자 다 만든 거예요?
그치.
오. 제가 해석을 해보자면 여기서 통으로 괴물이 얘를 잡아먹은 거예요. 확 해서 사지만 남고 괴물에게 잡아박힌 사람.
아, 아, 시도는 좋았는데 아쉽게도
아닙니까? 표현하신 작가님의 이 표현 뭡니까 이거?
뒤에 보면 쌍으로 한 작품인데 테니스의 한 장면을 묘사하기 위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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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네트가 이렇게 있고 테니스하고 있는 거구나.
테니스를 표현할 때는 그러면 아, 선수들이 흩날리는 것이 제대로 안 보이니까 그 순간을 조각으로 묘사를 해야겠다.
거기에 남는 선수들의 이 흔적 잔상을 남긴다. 아, 어, 그럼 졸업하고도 이쪽 계속 진로 가실 마음이 있는 거예요?
조각을 하고 싶어서 계속 이쪽 진로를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또 굳이 조각을 안 하더라도 조소과를 전공하면서 미대 열한 개과가 복수 전공이 굉장히 자유로운 편이라서 다른 과랑 융합을 해서 본인만의 그런 식으로 커리어를 이뤄나가는 친구들도 많아.
예, 예. 음. 음. 할 수도 있고, 그쵸, 그쵸. 홍대 미대가 유명한 건 알았는데 이 안에 과가 열한 개 있는지는 몰랐거든요.
내가 속해 있는 조소과도 있고, 그리고 서양화과, 회화과라고 부르는데 회화과, 디자인과도 굉장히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어서.
네? 예. 분위기라는 게 좀 다를 수 있잖아요, 학과마다.
아, 그치.
미대생들끼리 딱 보면 알아봐요.
이제 서양화과, 동양화과 친구들은 앞치마.
음. 나 앞치마한 친구들 많이 봤어요.
패션 디자인과도 있는데 패션 디자인과 친구들은 굉장히 그 오오티디에 언제나 신경을 쓰는 느낌인 거지.
그들의 자부심이니까 그걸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그치.
지금 딱 엘리베이터 열, 문이 열렸어요. 제가 딱 내렸어요. 어느 과?
아, 조교님 스타일?
어느, 어느 과예요, 저기요, 선생님? 야, 진짜 뭐가 많긴 많다. 뭐, 아이스크림도 파나 봐. 혹시 잠깐 뭐 좀 여쭤봐도 돼요?
네.
이거 어디서 샀어요?
이거 여기 카페 앞에서 샀어요.
이거 은근히 오면 먹던데 뭐 유명한 거예요? 네.
홍대생이면 다 이거 한 번쯤은 먹어봤을 거예요.
맛있어서 유명해서.
맛있어서. 둘 다인 것 같아요.
아, 어디 과세요?
신소재공학과예요.
신소재공학과시고 과 어디세요?
저는 영어 영문학과.
영어 영문학과시고 학번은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이 학번.
전 이일학번이에요.
반갑습니다, 선배님. 말씀 편하게 하십시오. 편하게 편하게 하세요. 아, 홍대 이런 매력이 있네. 좀 입학하고 나서 발견하게 된 매력이 있어요?
문화생활을 일부러 즐기려고 안 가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다.
응.
그게 제일 큰 것 같고.
아, 맞아. 맞아. 축제도 여전히 막 핫해요?
핫해.
핫해? 뭐 예를 들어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음, 축제를 이제 일 년에 두 번 하는데 유명하고 사람들이 많이 아는 건 이제 이 학기 때 하는 대동제고, 예, 일 학기 때는 학생들만 즐기는 문화제를 하는데
예. 아, 예.
근데 홍대가 약간 인디의 성지잖아. 그래서 밴드 실리카겔이랑 나상현 씨 밴드가 왔었어.
어때요? 봤어요? 직접 봤어요?
난 직접 봤어.
어? 어? 선배 못 봤나 봐요?
뭐 티켓을 못 구해가지고 <laughs>
재학생인데도 티켓 구하는 게 어려워요?
그 밴드가 온다고 하니까 갑자기 이제 인기가 확 많아져서 학생회 측에서 럭키 티켓이라고 해서 학교 곳곳에 티켓을 숨겨놓는 게 있었는데 동네방네 막 의자 밑에 뒤져보고 <laughs> 막 벽 뒤에 이렇게
예. 예. 거기서 만약에 티켓을 찾아낼 수 있으면 이거 구경할 수 있는 거고?
갈 수 있는 거 맞아요.
그치, 갈 수 있지. 너무 신났지. 너무 좋았지.
와. 내가 생각하기에 홍대의 경계는 여기까지인 것 같다. 이런 것도 있어요.
연남동?
나도 연남동. <laughs>
오케이. 아, 캠퍼스는 여긴데 너무 멀리까지 지역 잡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이제 어딜 가도 홍대생 할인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어, 총학생회에서 제휴를 맺은 것도 있고, 안 맺었는데 그냥 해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네. 그냥 좀 홍대생? 오케이! 이렇게 그냥 디시고.
네네네.
조금 전에 미대 선배님 보고 왔는데 미대생끼리는 어느 건지 우리끼리 다 알아볼 수 있다.
공대는 어때?
공대 분위기가 어때요?
검정색, 회색을 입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냥 딱 들어가면 어두컴컴한 <laughs> 나만, 나만 밝고.
네. 아, 선배 공대잖아요 지금. 아, 아, 유명하다는 에이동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러 갈게요.
<laughs>
선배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거는 대... 혹시 어느 과 교수님이세요?
아, 건축도시대학 교수입니다.
아, 아, 교수님 너무 멋쟁이셔서 살짝 마, 여, 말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 몇 개 먼저 여쭤봐도 돼요?
예, 말씀하세요.
너무 지금 스케일이 큰 느낌의 디자인들이에요.
예, 혁신성장 캠퍼스라고 해서 변화할 우리 홍익대 미래를 그 국제 공모를 통해서 설계안들을 받아놓은 설계안들입니다.
네. 네. 아, 혁신 성장 캠퍼스라는 거는 뭔지 좀 여쭤봐도 돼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그 대학이 이렇게 교육혁신이라든지 또 동시에 공간혁신을 통해서 대학도 살고 또 도시도 같이 발전하는 그런 상생의 미래를 준비하는 정책입니다.
네네. 예, 예. 음. 네. 대학으로서만 철옹성처럼 있는 게 아니라 도시 안에 함께 상생하는 방식으로 뭔가 바뀌어 나가는 것 같고요.
그렇죠.
국제 공모라고 하면은 이게 뭐 전 세계에서 왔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홍익대학교가 그 예술도 유명하지만 건축도 아주 훌륭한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프리츠커상을 수상하신 다섯 분들을 모시고 유례가 없는 공모제를 통해서 좋은 안들을 이렇게 같이 받을 수 있게 되었었습니다.
지금 이미 결과가 나왔나요? 아니면 계속 공모 중이신가요?
여기가 당선작인데요. 여기가 건강한 문화들이 우리 캠퍼스로 들어오고 와우산이 이렇게 캠퍼스를 덮어서 도시까지 내려오고 자연과 도시와 모든 것들이 이렇게 하나 어우러지는 그런 캠퍼스를 도시적으로 제안한 설계 아니에요.
네네. 예. 예.
그래서 그게 심사위원들한테 크게 인상을 줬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실 뭐 하버드 간다, 옥스퍼드 간다, 케임브리지 간다. 거기 학생 아니더라도 관광객 입장에서 구경하고 다니잖아요. 캠퍼스 투어 하잖아요. 이제 단언컨대 이거 완성되면은 홍대 오시는 분들이 클럽 구경하는 거에 플러스 캠퍼스 구경도 정말 많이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영국의 윈스턴 처칠 수상이 사람들이 건축을 만들지만 그렇게 만들어진 건축들이 다시 우리 사람들을 다시 만든다 하는 말씀을 남기셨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미래 대학에 대해서 고민을 한 만큼 새로운 창의적인 교육 공간이 탄생될 거라고는 분명히 자신할 수 있습니다.
어. 환경을 만드는 건 인간이지만 그 환경이 다시 인간을 만든다. 한국을 이끌어나갈 미대생들, 건축가들, 그리고 다른 학과 학생분들 탄생시킬 거 아닙니까?
저기 또 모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장들이 거의 박물관에 있을 모형들이니까 꼭 한번 구경하시고 가세요.
어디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요?
예.
아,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와. 야, 길을 은근히 못 찾겠네. 어? 어, 미리야.
미리입니다. 흑인 음악 동아리 가입 신청이 완료됐어요. 연습실로 이동해주세요.
흑인 음악 동아리? 아, 요즘 너 자꾸 나 몰래 뭐 입부 신청서네? 근데 뭐 됐다 그러니까 일단은 연습실이 어딘지 어떻게 알아 내가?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어, 뭐야, 승규 아니야. 뭐 하다가?
아, 우리 아는, 아, 이름이 어떻게 되시지?
정상현.
상현 선배. 아, 우리 아는 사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요. 브레인스워즈 그, 그런 동아리 지금 가야 되거든요.
브레인스워즈?
브레인스워즈다. 오, 선배 아는구나. 어, 어떻게 가요?
브레인스워즈?
오? 뭐, 뭐? 선배 거기 뭐 장비, 장비 담당해줘요?
무슨 소리야? 내 브레인스 회장인데 지금.
선배 회장이에요?
당연하지. 그치.
빨리 빨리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회장 선배를 직접 만나다니.
여기 들어오면 돼. 여기 잠깐만. 잠깐만, 열어, 열어. 얘들아, 얘들아.
이사건 이승국입니다.
아, 아, 그래.
환생할 때마다 말하죠. 나 약간 공연 동아리 약간 그 심장 두근두근 하는 거 알죠? 그래서 오늘 왜, 왜, 왜 뭐 하길래?
아, 우리가 또 이제 여름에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우리 이제 공연 연습도 하고 뭐 기획도 짜고 하는 김에 이제 다 모여 있었는데.
네. 이제 그럼 기획 하는 거예요?
어, 그래. 잠깐 앉아서 시작해보자.
오. 다 학생 때부터 힙합을 좋아하셨기 때문에 대학교 와서도 동아리까지 왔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각자 우리 동아리 들어오게 된 계기가 좀 특별한 계기가 있는지 궁금해요.
나는 이제 딱 중학교 일 학년 때 쇼미 쓰리가 한참 뜰 때였는데 그때 다 알다시피 이제 바비의 연결고리.
네. 어. 아. 너와 나
연결고리 이거 우리 안에 소리 너.
이걸 중학교 때부터 해서 대학교생이 이러고 있는 거예요. 나한테 그러면 나를 힙합으로 <laughs> 이끈 노래 뭐냐고 물어봐요.
승국이는 뭘로 들었어?
허니 패밀리 남자 이야기.
뭐야?
와. 이야, 갑자기 어 지난 생애가 떠오른다.
중고, 중고 신입인가?
아, 아. 난 이사학번이야. 오케이. 우리 활동하는 우리로서의 약간 자부심, 우리만의 특색 이런 것도 있어요?
다 작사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자작곡인 거지. 우리의 자작곡.
진짜 음악인으로서의 예술인으로서의 고민을 동아리 활동하면서 계속 하게 되겠네요.
그치.
커버곡을 넘어서 자작곡으로 역사를 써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동아리였어요. 멋있지 않아요? 홍대가 저기 나온 거 아니야? 우원재 씨 나온 그거 아니야? 동아리 뭐 하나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거 어디?
그 우리의 브레인스워즈.
로코 그레이 우원재 시차 동방을 울리던
우리의 동방.
그 우리가 사용하는 동방이 그 동방.
그게 브레인스 이 그 그 동방이요? 그럼 나도 알아요. 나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와, 그 전설을 이어가시는 분들이었네. 아무것도 모르고 신청했는데 뽑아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와.
그렇지. 아이.
자, 선배, 자, 톡할 때가 아니잖아요. 빨리 그럼 나 나 뭐 해야 돼? 연습해야자. 공연해야지. 지금 너무 대단한 동아리. 빨리 연습하세요.
아, 오케이.
연습.
연습하고 넘어가자. 해야지, 해야지.
나가세요, 나가세요.
찍어버려 마침표. 국화 대신 맞춰 장미꽃 우리 아미고들은 전부 사이코.
Yeah, I'm poppin' when she got the drop, so socketing bitches and dropping bodies. Cause knocking the bound like a motion. My fuck all the motions y'all be capping on. Backstage for nine, be taking it back to the crib straight. Yeah, yeah, finna get sturdy in this bitch. Y'all wanna scam me, but I got the intel relic of bed I'm down the price of the.
일단 우리 지역에서 찍었다는 거가 지역 주민으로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요. 재밌었던 거는 이 홍대 학생들은 홍대라는 공간을 단순히 캠퍼스로 한정짓지 않더라고요. 굉장히 지역적으로 크게 묶는 느낌인데 실제 물리적인 담을 허물어서 혁신성장 캠퍼스라는 형태로 캠퍼스와 지역이 융화되는 꿈을 꾸고 있다. 어, 굉장히 기다려지고 설렌다. 디자인 엔지니어링 융합 전공, 감성적인 산업디자인학과 학생들과 논리적이고 과학적인 기계공학과 학생들이 만나서 수업 안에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산학 연계를 통해서 실제로 나중에 달에 가는 아이디어를 탄생시킬 수도 있다. 그리고 미대는 뭐 아시다시피 저도 익히 알다시피 탄탄함이 느껴졌고요. 무려 미대 산학과만 열한 개, 오십 년 전통의 전시회를 이어나가면서 예술가로 크기 위한 공부들을 하고 있었다. 음악도 잘한다. 브레인스워즈, 로꼬, 그레이, 우원재. 트렌디한 쪽에서도 계속 스타를 배출해 나가고 트렌디한 학문도 접목시켜서 미래를 바라보고 있는 학교, 그런 느낌이 좀 있었죠. 어? 버스킹 하죠, 버스킹. 야, 여러분 또 나도 이제 또 대중음악가가 돼요? 아, 쉽지 않은데 하여튼 유명해져서 봅시다. 갑니다.
빠삐요 나비처럼 날아서 널 쏘지 adios. 빠삐요 써내려가진 괜찮은 시나리오 비트 위에 찍어버려 마침표. 국화 대신 반짝거면 장미꽃 아미고들은 전부 사이코 즐기고 미친 난이도.